안녕하세요. 거래처에서 팝너트 건 수리 의뢰가 들어왔습니다. 아, 안에 보니까 이 기본적으로 요 세팅도 좀 잘못된 부분도 있지만 많이 사용한 관계로 이 나사가 이렇게 망가졌습니다. 어, 이렇게 망가지면 이 당기면 이 하중을 못 견디고 이 너트 통째로 앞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지금 아마도 이게 그런 증상도 여러 번 나타났기 때문에 나사가 이렇게 망가졌습니다. 그래서 또 새 부속으로, 어, 새 부속으로 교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사용하는 스파너는 이거는 십이 밀리미터, 십칠 밀리미터입니다. 십이 밀리미터와 십칠 밀리미터 스파너입니다. 작업 다 하고 영상 남기겠습니다. 팝너트 건 맨드릴 교체 작업 하실 때 뭐 엠 육이든 엠 팔이든 엠 십이든 십이든 교환 작업할 때 요 너트, 어, 요 너트, 요 drawbar와 이 너트를 이 부분은, 음, 꽉 잠가야 됩니다. 이 너트가, 어, 설 잠겨 있으면 돌아가다가 이게 빠지면서 나사산이 망가질 수가 있으니까요. 어, 요 너트는 십이 밀리미터, 십칠 밀리미터 요는 꽉 세게 잠가야 됩니다. 물론 요것도, 요것도 세게 잠가야 됩니다. 그러니까 요거, 요거, 요 두 개는, 음, 이 전용 스파너로 꽉 세게 잠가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이게 큰 힘이 걸리기 때문에 돌아가다가 이 풀려서 장애를 일으킬 소지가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영상 남겨봅니다. 아, 수리 작업을 완료하였고요. 요 길이는 요 나사, 요 팝너트, 요 나사 길이 정도에 맞춰서 요 너트, 요 너트를 풀고 요 조정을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당기는 스트로크는, 어, 요걸 이렇게 제끼고, 어, 요거를 뒤로 풀, 이제 조절을 하면 여기 뭐 플러스 마이너스 표시가 있습니다. 어, 요 방향으로 조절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요 들어가는 깊이는 이 정도 하면 되고요. 작업 방법은 뭐 아시는 대로 한두 산 걸은 상태에서 밀고, 어, 이렇게 세팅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공작물에 끼우고 방아쇠를 당기면 압착이 되고 빠져나옵니다. 여기 압착을 좀 더 많이 하려고 하면 요걸 제끼고 이쪽으로 뒤로 어 이렇게 한 칸씩 늘려가면 압착이 더 많이 되고, 압착을 좀 작게 하려면 요걸 제끼고 앞으로 돌리면 압착이 조금씩 작게 됩니다. 근데 이 압착은 요 공작물의 재질, 이 팝너트가 밀착이 되는 공작물의 두께에 따라서 공작물이 두꺼우면 조금 덜 앞당겨야 될 거고, 공작물이 얇으면 조금 더 많이 당겨야 될 겁니다. 자, 이상 팝너트 건 수리와 셋팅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